자, 오늘 드디어 시골살이를 하러 떠나는 날입니다. 제가 이번에 뭐 시골 집을 구한 건 아니고 찐 저의 시골이에요. 외갓집. 외갓집 시골로 가는 건데, 아, 그리고 시골에 가면은 저 혼자 지내는 게 아니라 외삼촌 한 분이 계셔요. 외삼촌과 함께하는 시골 생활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전라도 근처에 있는 이제 산, 바다 이런 데로도 캠핑을 갈 예정이고, 시골 가면은 굉장히 심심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설렘 반, 기대 반을 안고 가고 있습니다. 휴게소 왔으니까 호두과자 먹어야지. 음. 저는 호두과자가 이렇게 팥 앙금이 약간 이렇게 흰색으로 그 어두운 팥 색깔 말고 이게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어. 일단 얼른 출발. 갈 길이 멀어요. 얼른 출발해야겠어요.
Who's that sexy thing I see over there? That's me standing in the mirror. What's that icy thing hanging round my neck?
아유, 시골에 강아지가 있네. 안녕? 강아지가 있네. 왜? 어, 처음 봐가지고 애가 경계를 하네. 안녕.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아무도 안 계시나? 안 계시나? 삼촌! 저 왔어요. 오늘 힘들었구나. 네, 저 왔어요. 어휴, 춥다. 저는 짐 정리하고 있다가 삼촌이 밥 먹으라고 나오라고 해서 지금 정리하다 말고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저녁 밥상 삼촌이 해주신 곰국과 밑반찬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아, 곰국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
일단 오늘은 밥 먹고 짐 풀고 편집해야 돼가지고 편집 좀 하고, 그러고 오늘 하루는 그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시골을 한번 쭉 돌아다녀야겠어. 음, 음, 밥이 너무 잘 됐다. 음, 꼬들꼬들한 거 너무 맛있어. 아, 밖에 강아지랑 놀려고 했는데 강아지가 자꾸 날만 보면 도망을 가더라고. 이 시골의 자부종, 아, 쉽지 않아. 세팅은 다 끝났는데 이 방이 옛날에 그 친척형이 쓰던 방이에요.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해서 그런지 굉장히 아직도 조금 춥습니다. 그래도 여기 침대가 온돌이어가지고 온돌 침대여서 어, 지금 굉장히 뜨끈뜨끈해요. 뭐 많이 푹신푹신하진 않지만 그래도 따뜻하게 잘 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에 테이블이 없어서 그 주방에 있는 작은 테이블을 제가 가지고 들어왔어요. 제 작업대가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스피커랑 아이패드랑 노트북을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뭐 캠핑 다닐 때 쓸 침낭 하나랑 이렇게 옷이랑 가방이랑 정리해놨습니다. 깔끔하게. 제가 한 달 있을 건데 생각보다 옷을 너무 많이 가지고 왔어요. 챙기다 보니까 너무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여기서 이제 아침에 런닝도 하고 그러려고 좀 옷을 좀 많이 챙겨왔어요. 벌써부터 시골 일 일차지만 벌써부터 할 게 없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아, 어제 새벽까지 작업하다가 너무 늦게 일어났어. 아, 열 시 오십 분이야. <laughs> 너무 늦게 일어나. 아, 아.
너가 풍순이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음, 반가워. 시골에 있는 강아지 풍순이 여덟 살이래요. 여덟 살. 그리고 친구가 풍순이고, 여기 있는 친구가 새끼. 도망가네. 얘는 아직 이름이 없대요. 똥개래요, 똥개. 그냥. <laughs> 이름 하나 지어줘야 되나? 음. 지금 산책할 겸 러닝하려고 나왔거든요. 여기는 다 이렇게 논밭밖에 없습니다. 저기 대나무 숲도 있네. 아유, 우리 시골 똥개 너무 시끄러워 죽겠어. 여기까지 들리네, 어떻게 짖는 소리가. 일단은 좀만 러닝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좀 러닝을 시작해봐야겠어. 논을 껴가지고 논이 이렇게 사방에 있어서 그냥 운동장 돌듯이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크게 사각으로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 아, 아, 아. 점심 간단하게 먹고 나가야지. 유통기한이 너무 오래됐어, 다. 이천십사 년이야. <laughs> 어떡해. 계란을 하나만 먹으면 섭섭하지. 오호. 조심조심. 시골에는 시골 참기름이 있잖아요. 시골 참기름. 이게 얼마나 맛있다고. 점심은 간단하게 간장계란 비빔밥으로 먹고 나갈게요. 음, 음, 맛있어. 오늘은 밥 먹고 시내 나가서 다이소 가서 좀 다이소에서 필요한 것도 사고 마트 가서 좀 장 좀 보고 오려고 합니다. 집에서 또 생각보다 이것저것 또 빠, 빠뜨리고 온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필요한 것 좀 사러 오늘은 나갔다 오려고 해요. 음.
풍순이랑 애들 먹을 간식이나 좀 사가야겠다. 아, 강아지는 키워본 적이 없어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냉동접기 하나, 샐러드, 편의점 찌개 하면은 두부, 두부, 소세지, 옛날 소세지. 카레도 먹고 하려면은 양파가 있어야 돼. 양파, 튀김가루, 제일 싼 거, 곰표 튀김가루 천사백 원. 케찹은 로우 슈가로. 그리고 마요네즈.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이런 게 있네. 매코매요 마요. 음. 아니, 장을 다 봤는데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다이소에서 이만 오천 원, 하나로마트에서 칠만 원. 와, 오늘 거의 십만 원 가까이 썼어. 와, 두고두고 열심히 먹어야지. 이러고 또 밖에 나가면은 또 밖에 밥 사 먹어야 돼. 다시 돈 벌어야 되겠어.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구독자 수가 또 많아지고 해야, 에? 유튜브로 수익을 또 낼 수가 있고. 아닌가? 너무 속보이나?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어, 지나쳤나? 아닌데. 아, 지나쳤다. 아씨. 아, 말하다 지나쳤다. 유턴해야 되겠네. 이렇게 사왔습니다. 아, 많이도 샀어. 이게 기대된다. 스리라차랑 마요네즈가 들어간 마요네즈. 아, 이거 귀찮은데. 하나하나 붙이기. 하나하나 붙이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계란을 다 부어서 그 위에다가 다 얹어버려야겠어. 그렇게 해야 되겠어. 약간 부침개 느낌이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 몰라. 일단 뒤집어. <laughs> 몰라. 다 분리됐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생각이 짧았어. 계란을 이거 위에다 얹었었어야 했어.
간소한 저녁 밥상. 어, 나름 그럴듯하게 생겼어. 음. 이렇게 저녁밥 완성. 호박 소스 살짝 찍어가지고. 음, 맛있어. 음. 이게 아까 사온 그 마요, 마요 스리라차 마요 그거거든요. 진짜 맛있어. 음. 아, 막상 뭘 하려고 하니까 귀찮긴 하다. 근데 원래 여기저기 좀 갔다 오려고 그랬는데 제가 오늘 시골 이 일차잖아요. 근데 내일 하루는 좀 쉬어야 되나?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런 고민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아, 몰라. 천천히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되지. 밥은 이렇게 해 먹어야 돼. 사 먹으면 안 돼. 음. 멸치. 이 멸치는 제 본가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어머니가 해주셨습니다. 음. 아, 나 어떡하냐. 이 분홍 소세지가 너무 맛있어. 어우, 어우 따뜻해. 아우, 역시 온돌 침대. 아우, 너무 따뜻하고 좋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시골살이 화이팅! 아, 아이고.